국방부가 사월 일일부터 계획대로 한미군사훈련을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예년 수준으로. 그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내용을 들여다보면 군사훈련의 내용이나 참가하는 병력이나 작전의 내용이나 동원되는 전략자산이나 대폭 축소된 건 틀림없습니다. 지난 팔 일 어, 이임하는 미 태평양 사령관, 함대 사령관 스콧 스위프트가 송영무 국방장관에게 이임 인사를 하러 왔습니다. 사실 뭐 여러 가지 도는 소문에는 스위프트 사령관이 연임할 것이다, 연임될 것이라 생각했는데 일단 어, 이번 오월로, 사월, 삼월로 떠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사령관에게 송 장관이 먼저 나서서 얘기했습니다. 아, 이번 훈련에는 그 확장 억제 전략자산 안 보내도 된다. 우리 항모도 보내지 말고 항, 핵 항공모함도 보내지 말고 핵 잠수함도 보내지 말고 전략 폭격기 같은 건 뭐 비원 바머나 비투나 비피프티투 우리 안 기다릴 테니까 안 보내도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아들었는지 혹은 잘못 알아들었는지 아니면 미국의 입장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인지 몰라도 하여튼 스위프트 사, 사령관이 송 장관의 그런 말을 대받아서 한 얘기가 아, 우린 준비가 다 됐다고 얘기했습니다. 뭔가 엇박자가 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러자 송 장관이 뒤에 뒷말이 나올 걸 두려워해서 아, 농담한 거다. 사실 뭐 사령관이 이임할 때까지 좀 편하게 쉬라고 그 말 한 것뿐이다. 근데 드러났죠. 뭐 그 당시도 다 알았습니다. 농담이 아니라는 걸 이미 청와대에서 그렇게 말하도록 지시했다는 게 다 드러난 거죠. 송 장관님 말한 대로입니다. 말한 대로 지금 훈련이 추진될 겁니다. 또 여기 덧붙여 문정인 대통령 안보 통일 뭐 외교 특보인 문정인 특보가 이번 한미 군사훈련은 규모를 축소하든지 아니면은 팔월달 훈련과 같이 합쳐서 하는 거로 하자고 줄기차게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가 예견한 대로 혹은 그가 말한 대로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들이 말은 자기 자신은 뭐 정부로부터 월급 받는 공식적인 그런 위치에 있는 게 아니고 개인의 사견일 뿐이다 하지만 문 대통령이 움직이는 일거수일투족 그리고 정책이 거의 문정인 특보가 얘기하는 방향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번 훈련이 한국과 미국과 북한이 모두 합의해서 한 이루어진 겁니까? 다시 말하면은 어, 확장 전략, 확장 억지 전략도 일체 오지 않고, 뭐 사실은 이게 안고 없는 찐빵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훈련이 두 가지 형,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나는 키 리졸브라는 훈련, 소위 말하는 중대한 결심이라는 뜻입니다. 중대한 결의. 원래 이거 오리지널, 이것은 지휘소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병력을 우리 한국군이 투여를 안 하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것은 한 이 주간에 걸쳐서 하는 거고, 독수리 훈련은 이 한반도 유사시에 한국과 미국이 후방 지원에 대해서, 후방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협력할 것인가를 야외 기동훈련을 통해서 훈련하는 겁니다. 야외 기동훈련을 통해서 하는 훈련인 만큼 거기에는 공격작전, 뭐 또 사실은 전략기가 온다는 건, 전략폭격기가 온다는 건 폭격작전, 그리고 항모가 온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한 수천 명, 삼천 명 내지 오천 명의 병력이 또 동원이 된다는 거고. 그런데 이 내용들을 다 빼고 한국군이, 한국이 나서서 북한에 통보했다고 장관이 얘기한 내용은 이번은 방어 중심의 훈련만 할 것이다 라고 북한에 보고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참, 누가 <laughs> 대한민국의 국군 통수권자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한미군사훈련하는 것을 김정은에게 보고를 해야 되다니, 그 용어 보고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하여튼 통보했다고 합시다. 왜 통보해야 되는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인데, 어쨌든 간에. 그럼 미국은 계속 언론을 통해서 우린 사월 일일부터 처음 약속한 대로 오월 삼십일까지 차질 없이 계획대로 할 거다라고 언론에 흘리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나오는 국방부의 내용을 보면은 미국도 거의 이걸 한 달로 끝내는 걸로, 독수리 훈련을 두 달이 아닌 한 달로 끝내는 걸로 합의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 하니까 미국이 미북 정상회담을 제대로 이끌어가야 되니까 불가피하게 그렇다. 진짜 미국이 그렇게 얘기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언론에서 띄우는 것은 언론이 아니고 그 워싱턴에 있는 안보 전문가, 국방장관, 또 실제 훈련에 직접 참여하는 사람들 입에서 나온 건 두 달 그 계획대로 그대로 한다는데, 지금 한국 국방장관은 미국이 미국, 미북 정, 성공적인 미북 정상회담을 위해서 한 달 줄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미리 우리가 알아서 깁니다. 북한의 시, 이 기분을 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남북 정상회담이 제대로 잘 가기 위해서는 북한의 비위를 잘 맞춰야 되고, 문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어렵게 이 살림 불씨인 만큼 유리그릇 다루듯이 조심해서 가야 된다 하니까 얼마나 김정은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보고 있는 것입니까? 어쨌든 이번에는 국내 사정, 미국 사정, 남북, 미북 정상회담이 비핵화 문제를 가지고 한반도의 가장 큰 문제인, 우리 안보의 가장 큰 문제인 비핵화를 가지고 논의하기 위한다고 하니까 그걸 위해서 우리는 양보한다 칩시다. 무늬만 한미군사훈련이고 실질적인 내용에는 뭐 참수훈련이라든가 뭐 공격훈련이라든가 이런 거 다 빠진 껍데기만 한미군사훈련, 언론상으로만 한미군사훈련, 그냥 알리는 형태의 한미군사훈련, 그러면서 뒤쪽으로는 김정은에게 걱정하지 마시오. 이거는 방어 위주지 당신네들 공격하는 그런 공격성이 전혀 안 들어갑니다. 보십시오. 여기 오는 전개되는 이 무기도 보면 전략, 이게 실질적으로 이 공격형의 무기는 하나도 안 옵니다. 폭격기가 첫째 안 오지 않습니까? 전략 폭격기가 안 오지 않습니까? 스텔스기도 안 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런 거 전혀 걱정 아닙니다 하고 또 김정은을 달, 달, 달래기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걱정이 되는 것은 뭐냐? 우리가 약간 역사를 되돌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그 김신조 북한 정찰국 소속 산하에 서른한 명의 조선 정찰국 소속의 조선인민군이 내려와서 청와대를 급습해서 박정희 대통령을 죽일 계획을 하고 내려왔다가 하여튼 뭐 서른한 명 중에 다 타진이 되고 생포돼 참 다 죽고 김신조 씨만 유일하게 생포가 됐습니다. 그 김신조가 유명한 지금 목사 김신조인 겁니다. 이걸 경험하고 난 박정희 대통령은 바로 육십구 년부터 미국과 공동훈련을 요구를 합니다. 또 더더구나 이제 그 시점쯤 어, 닉슨 대통령이 이 대통령을 취임하면서 닉슨 독트린을 주장해서 아시아의 방어는 자기 스스로가 이제 감당해라. 왜냐하면 베트남에 들어가가지고 미국이 죽을 고생하고 정말 이 체면 다 잃고 나왔거든요. 전쟁에도 이기지 못하고. 그러니까 괜히 개입해봐야 미국이 국민으로부터 여론도 안 좋아지고 뭐 국민 혈세를 베트남에 가가 동맹국을 위해서 갖다 부었지만 결과는 정말 비참하고 이러니까 이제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하면서 한국의 칠 사단 이만 명을 철수를 하는 결정을 내리니까 이에 놀란 박, 전, 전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진짜 미군이 주한미군이 이렇게 나가고 나면 북, 이 천구백육십팔 년 이 청와대 급습 사건을 봐도 기습 사건을 봐도 알 수 있다시피 이 북한이 호시탐탐 내려와서 일을 저지를 수 있다 생각해서 차제에 같이 한미 군사훈련을 하도록 제안, 하자라고 제안을 했고, 미국 역시 그의 생각을 같이 해서 제일 처음 육십구 년부터 실시된 게 포커스 레티나 훈련입니다. 그러다 그걸 칠십이 년에 프리덤 볼트라는 이름을 바꿨고, 그 다음이 우리 규모도 키우고 오랫동안 지속된 팀 스피릿 훈련입니다. 팀 스피릿 훈련은 칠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하다가 구십사 년에 그만뒀습니다. 구십삼 년까지 계속 했지만 중간에 구십일 년 남북한 간의 비핵화 합의가 이루어지고 나니까 구십이 년이 한국 정부가 미국에게 아 이게 봐라, 구십일 년 구월 이십육일 부시 대통령이 우리 한반도에 이 전개해둔 전술핵도 다 가져가고 한반도 북쪽도 진심으로 한반도 비핵화를 우리하고 같이 이 이행해 나갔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우리는 한반도에는 이제 미군이 깔아놓았던 전술핵도 없으니까 우리는 완전한 비핵화 상황인데 북한이 진짜로 자기들이 말하는 한반도 비핵화에 협력할지 기회를 주고 한번 기다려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그들이 계속 주장해오던 팀 스피릿들은 훈련은 자기들을 공격하고 위협하기 위한 미제의 훈련이다 하는 그런 빌미를 주지 않기 위해서 한번 시간을 줘보자 해가지고 일 년 동안 구십이 년 동안 구십이 년 한 해 팀 스피릿 훈련 안 했습니다. 그러다 구십삼 년 다시 재개를 했는데 구십사 년에 와서 그때가 또 사실은 구십삼 년 이후부터 전개된 제네바 합의 때문에 미북 간에 이제 핵개발을 하지 마라. 원자로도 지어주고 전력도 주고 기름도 주고 금융 제재도 풀어주고 이렇게 하겠다고 얘기를, 무역도 제재를 좀 풀어주겠다고 얘기를 해서 한반도가 진짜로 뭐 이미 우리 남쪽은 완전히 비핵화된 상황이고 또 미북 간에 그런 합의가 나온데 북한도 고개를 끄덕이니까 자 이러면 이 시점점에서 팀 스피릿 하는 것이 북한을 자극할 수 있다. 왜냐하면 북한이 계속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핵을 안 만들 수 없다. 우리가 불안하다고 얘기했으니까 정말 북한의 비핵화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이걸 일단 중단하는 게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팀 스피릿 훈련이 끝난 겁니다. 종료돼 버렸어요. 야외 기동 훈련이. 그러다가 이제 구십사 년 이후부터 시작된 게 알소이 훈련입니다. 그러니까 뭐 전체를 얘기를 영어로 다 풀지를 않고 한미 유사시의 정원 합동 연습이에요. 유사 한반도에 전쟁이 났을 경우에 미군의 전력이라든가 병력이라든가 무기라든가 탄약이라든가 어떻게 와서 어떻게 지원되는지 같이 공동으로 그리고 배치되고 하는지를 이 지휘소 연습을 통해서 좀 해보자고 시작한 게 알소이입니다. 이 알소이가 이름을 키 리졸브로 바꾼 게 이천팔 년이에요.
그래서 이천팔 년에 키 리졸브라고 이름을 바꾼 이유는 이천팔 년부터 그전 이명박 정권 들어서서 그전 노무현 정권 때부터 미국에게 얘기하는 우리 작전권 돌려받을 준비가 돼 있으니까 돌려달라고 얘기하면서 작전권을 우리가 돌려받으려고 하면은 작전 지휘권도 우리가 혼자 행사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 키 리졸브라고 이름을 바꾸면서 실제로 미군이 주, 주도하던 작전을 미군의 역할을 한국을 지원하는 역할로 바꾸면서 키 리졸브 훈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지휘소 연습, 소위 말하는 도상훈련에 불과한 거죠. 컴퓨터 놔두고 이게 이쪽에 공격하면 저쪽에 뭐 어쩌고 일종의 약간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임과 비슷한 그런 겁니다. 그러나 실제 병력 수는 잡아놓고 무기 수도 잡아놓고 전장의 모양도 그대로 실전으로 해서 그래서 한 일, 이 주일 동안 하는 건데 한미가 이걸 가지고 북한의 장사정포가 날라왔을 때 스물네 시간 만에 서울이 얼마나 피해를 입을 것인가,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이런 것들을 다 전력이라든가 자산 다 동원하고 병력 동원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게임이에요. 그게 키 리졸브 훈련입니다. 그리고 독수리 훈련은 실질적으로 야외 기동 훈련이에요. 옛날에 팀 스피릿와 같이 한국과 미국이 공동으로 하는 야외 기동 훈련입니다. 그 야외 기동 훈련의 핵심은 뭡니까 지금? 계속 핵을 가지고 우리를 미사일, 핵과 미사일 가지고 우리를 괴롭히니까 김정은이 까불고 있는 핵 도발에 대해서 응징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런 핵전쟁을 안 할 경우에 다른 옵션으로서는 김정은을 참수시키는 방법. 김정은 참수만이 아니라 김정은 참수시킨다고 북한 인민군을, 인민무력부를 전부 장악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결국 김정은이 끌고 가고 있는, 김정은이 중심이 된 소위 말하는 전력 요충지를, 전략 요충지를 전부 지휘본부를 이 박살내는 것이 김정은을 진짜 죽이는 거다 라고 생각하고 그 훈련까지 전략본부, 지휘본부까지를 때리는 그 시나리오도 훈련해야 되고, 말 그대로의 뭐 우리가 먼저 initiate 한 건 아니지만 공격 훈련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작전 오, 작전계획 오공이칠을 오공일오로 새로 대체하게 된 이유가 바로 우리가 우리 한국의 단독의 작전권을 작전 지휘권을 갖겠다고 얘기하니까 그에 맞는 전쟁 시나리오, 작전 계획을 만든 게 작, 작계 오공일호예요. 그러니까 작계 오공일호에는 한국이 주도적으로 전쟁을 끌어가는 겁니다. 미군은 지원하는 역할만 합니다. 그 시나리오대로 하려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실제와 같은 훈련을 해보지 않으면은, 야외 기동 훈련을 안 해보면은 아무리 작전 개념을 작전 페이퍼상의 작전을 잘 짜놔도 막상 유사시에 전쟁을 제대로 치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훈련입니다. 우리가 작전권을 요구하는, 이양을 요구하는 이상은 우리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전쟁을 끌어갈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것이 독수리 훈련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그걸 원래는 독수리 훈련 규모도 줄일 뿐 아니라 더 중요한 거는 동원되는 병력이 적지만 그게 뭐 매년 같지는 않습니다. 격년제로 홀수 연도에는 좀 적고 짝수 연도에는 많습니다. 그리고 항모도 그 다음에 이 잠수함도 핵 잠수함도 항상 오는 건 아닙니다. 또 전략기, 전략 폭격기도 전체 다를 동원하고 비원, 비투, 비피프티투 다 동원할 때도 있고 뭐 비원만 온다든지 비투, 비피프티투만 온다든지 하여튼 combination을 해가 조절하는 건 사실이지만 이때까지 훈련이 팀 스피릿가 그렇게 남북 간의 대화를 위해서 중단하는 게 좋겠다 해서 중단한 이후에 남북한 간에 실질적으로 북한이 핵을 그만두겠다라는 이유 때문에 핵, 핵을 포기하겠다는 말 하나만 듣고 미국도 나서고 한국도 나서서 훈련의 규모나 내용을 대폭 줄이자 한 거는 실질적으로 처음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훈련이 진짜 삼국 간의 합의가 진짜 된 건지 아니면 서로가 서로에게 국내 비난을 모면하기 위해서 이 소위 말하는 공 던지기를 하고 있는 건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현재로서는 독수리 훈련을 두 달이 아닌 사월 말로서 오월 말이 아닌 사월 말로 끝낸다는 것인데, 문제는 우리가 구십사 년에 팀 스피릿 훈련을 종료시킬 때처럼 북한의 감언이설에 우리가 속았어요. 우리가 속은 게 아니라 우리가 자진해서 하지 말자고 한 겁니다. 팀 스피릿 미국에게. 우리가 한반도의 핵 문제를 이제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해결해 보겠다, 북한하고. 왜냐하면 북한이 핵을 포기할 준비가 된 것 같다. 꼬박 속았어. 혹시나 혹시나 그러나 실제적으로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저는 이 얘기를 하는데, 혹시나 이번에도 우리 정부나 미국이 구십사 년과 같은 제네바 합의가 나오고 난 뒤에 북한에게 핵을 개발하지 마라. 그 대가로 이런 거 이런 거 줄 테니까 하니까 북한, 북한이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는 것을 보고 안심을 하고 팀스피리트 훈련을 중단시킨 것처럼 이번에도 김정은이 비핵화를 하겠다. 그걸 논의하기 위해서 트럼프를 만나겠다는 그 말에 정말 북한이 비핵화하는구나. 이제는 개과천선했구나 하고 착각해서 그 말에 녹아 미국 스스로가 앞장서서 한국 스스로가 앞장서서 한미군사훈련의 규모와 내용을 축소한다면 어쩌면 이것은 하, 북한의 비핵화의 진전이 어떻게 되어가느냐와 관계없이 북한으로 볼 때는 계속 주도, 주장해오던 주한미군 때문에 한반도의 평화가 깨지고 있으니까 차제에 아예 한미군사훈련도 하지 말고 주한미군도 나가는 것이 결국 한반도의 평화를 가져오고 그것을 페이퍼성으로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 미국이 먼저 종전선언을 해주고 평화협정으로 체결해주는 게 옳다라는 논리를 연결시켜서 북한이 그것을 고집하면서 그 카드를 들고 자, 이제 미국과 한국은 북한 비핵화에 협력한다고 했으니까 거기에 상응하는 조치로서 북한이 요구하는 것은 주한미군 나가고 평화협정 체결하고 종전선언하고 평화협정 체결하는 거니까 한국 할래? 미국 할래? 안 할 거야? 그러면 너들도 진짜 북한 비핵화에 대해서 진심으로 협력할 생각이 없는 거 아니야? 뭐 차제에 일차적으로 먼저 한미 군사훈련부터 이제 안 하는 게 좋지 않겠어? 라고 나온다면 우리 정부는 한편으로는 국방개혁을 하면서 전작권 이양을 문재인 정권 이내에 완료하겠다고 혼장담을 하고 있으면서 북한이 그렇게 나오는 데 대해서 이때까지 북한에게 했던 것처럼 또 매달리고 아이고 뜻대로 하십시오 하고 갈 것인지, 아니면 이번 훈련은 남북 정상회담과 미북 정상회담에서 가시적인 비핵화의 진전을, 진전의 약속을 받아내기 위한 일시적인 양보라는 것을 북한에게 확실히 해둔 상태에서 한미군사훈련을, 이번 훈련을 껍데기만 한미 공동 군사훈련 수준으로 유지하려고 한 것인지 그것을 정부에게 묻고 싶습니다. 지금 약속을 해놓은 상태가 아니라면은 남북정상회담, 미북정상회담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든 관계없이 한미 군사훈련은 원래 했던 것과 똑같이 내년에도 축소하거나 내용을 대폭 줄이거나 훈련의 내용 자체를 크게 바꿀 수, 크게 제외시킬 수는 없다라는 것을 북한에게 못 박아두는 것이 어쩌면 우리 북한 비핵화에 대한 협상의 레버리지를 더 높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번 거를 그냥 훈련을 축소하고 인원을 축소하고 훈련 내용을 축소하는 거로 그냥 찬성해주고 그 다음은 뭐 유야무야로 그냥 넘어간다면 김정은이 이 기회를 절대로 빌미로 해서 그 다음 자기 원하는 것을 원하는 곳으로 한국을 끌어갈 가능성이 가능성을 절대 양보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걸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허허 웃고 악수하고 뭐 미국까지 동의했으니까 궁극적으로 이 나라를 지키는 건 미국이 아니고 대한민국입니다. 제 염려를 표했습니다. 자, 방송 내용에 동감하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반드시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